알로라 민형입니다. 오늘은 6월 22일 목동 듀얼파크 미니리그 우승 상품으로 받은 드래곤스톰 한 박스 개봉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6월 22일 목동 듀얼파크 미니리그 관련 영상을 올린 적이 없었었는데 WCS 룰로 개최되면서 사람이 4명밖에 안 왔어요. 그래서 스위스 2라운드라고 끝내다 보니까 따로 결승전 같은 건 진행하지 않아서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정말 운이 좋게 레시라무 리자몽 GX를 블루축으로 짜서 참가했었었는데 1라운드는 상대가 지각해서 부전승으로 이기고 2라운드는 레시라무 리자몽 GX 미러전이었었는데 저는 믹스업을 하는 회복 아이템을 넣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친선전으로 게임을 두 판 했는데 두 판 다 져가지고 뭔가 레시라무 리자몽 GX 블루축은 저한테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찌어찌 하여 우승 상품으로 받은 드래곤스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떡상을 <laughs> 시작한 카드이죠. 부싯돌이나 드래곤타입 폭거북스 등 은근 레시라무 리자몽 GX나 다른 불타입 덱에 필요한 카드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갑자기 떡상한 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옛날에 개봉했었기 때문에 어떤 카드들이 수록돼 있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번에 개봉하면서 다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 SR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 강연의 단판 승부 서포트 SR이 나와주었는데요. 정말 이번에 GG엔드 환경으로 넘어와서부터 미니리그 성적도 좋고 뽑기운도 좋아가지고 이게 뭔 일인가 싶습니다. 아직 3팩밖에 안 뜯었기 때문에 나은 팩에서 더 나올 걸 기대해보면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무코 프리즘스타가 나왔습니다. 상대 이전 차례에 자신의 포켓몬이 기절했다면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자신의 덱에 있는 드래곤 타입 포켓몬을 2장까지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보통 태그볼트에 수록된 서포터를 서치할 수 있는 망나뇽과 함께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세 번째 카드로는 킹드라 GX가 나왔습니다. 지금 잘 읽어보니까 하이드로 펌프가 무색 에너지 하나 발비로 10데미지를 주면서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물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50데미지만큼 줄 수 있네요. 이진화라는 점이 마음에 걸리지만 필드만 확실하게 선다면 강력한 카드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 팩입니다. 이렇게 해서 6월 22일 목동 듀얼파크 미니리그 우승 상품으로 받은 드래곤스톰 한 박스를 개봉해 보았습니다. 나온 카드로는 강연의 단판 승부가 SR, 무코 프리즘스타, 킹드라 GX가 RR로 한 장씩 나왔네요. 미러 카드로는 할비론과 크리만, 누오, 톱치가 나왔습니다. 그 이외에도 쓸만하다고 생각되는 카드로는 포커북스가 3장, 누오가 3장, 부싯돌이 2장 나왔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